한울아, 한울아, 아빠 봐봐. 우와. 아구 이뻐. 아구 이뻐요. 아구 이뻐. 어. 안나. 이야, 한울이 선글라스, 스파이더맨 선글라스.
쇼츠에 올리게요?
어?
쇼츠에 올리게요?
우와, 한울이 스파이더맨 선글라스. 이제 그거 쓸 거야? 응. 한울 이제 그거 쓸 거야?
내가 사인해줄게.
이렇게 써, 이렇게.
내가 사인해줄게, 한울아.
아.
하늘이.
아빠가 씌워줄게. 이리 봐봐. 우와. 한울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아빠, 아빠. 한울 아빠 보세요. 한울 아빠. 우와. 한울 아빠 하트 한번 해줘. 하트.
뚜뚜뚜. 친구들도.
우와.
나.
네. 아. 네.
어, 이한이 유령이다. 이한이 어딨지?
우와, 이한이 유령이야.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아유, 아유.
<laughs> 아. 한울아, 정신 차리고 놀아. 뭐야, 조혜련이야? 뭐, 뭔 춤이야, 이거. <laughs>
이거.
까꿍!
이거 누구야?
누나 까꿍 해주네. 까, 까꿍! 한울이 오늘 가, 강하게 즐거운데?
한울아, 깍두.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한울아. 까꿍. 한울 까꿍 해줘, 까꿍.
한울아, 하나, 둘, 셋.
까꿍.
하나, 둘, 셋.
까꿍. 뭐 하는 거야? 한울아, 안 보여, 임마. 너무. 이렇게, 아.
한울아.
까꿍.
아이고. 어, 왜 이렇게.
야! 한울이 누나한테 이쁜지? <laughs> 야, 양손가락을. 한울이 누나 알 무서워해줘. 알 무서워. 오, 고릴라 무서워. 알 무서워. 아 무서워.
이리 와봐, 하늘아. 까꾸. 아구. 야!